오늘 오랜만이다. 저 꺼진 거. 저 찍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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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세요. 근데 오늘 뭐예요? 아! 근데 오늘 뭐예요? 글쎄요. 에이씨. 누구세요? 헐. 고대 이집트 람세스 2세 친구의 사촌의 친구의 사촌의 고조 할아버지의 친구의 사촌의 고손자의 <laughs> 누나의 친구? 그건 도대체 뭔 소리냐? 말도 안 되는 소리라네. 근데 그 왕관 뭐예요? 주세요. 저 아마존에 팔게. 아마존 씨. 아! 아! 괜찮아요? 아! 아! 오늘은 뭐야? 너 해골 그치? 오늘은 바로 이거 보이냐? 주사위 아니에요? 그래, 바로 이 주사위를 던져서 그 숫자에 나오는 사람을 빙의할 거야. 빙의는 무슨? 자, 돌린다. 아! <laughs> 나만 아니라. 나만 아니야. 스타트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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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민놈이 아주 그냥 딱 걸렸구만. 아이고. 뭐야 이 자식. 자, 이제 너한테 빙의. 아! 넌 내가 누군지 몰라? 뭔데? 킹돌 머리야 이씨. 아! 아! <laughs> 어, 뽀로로 어디감? 저기 지하로 떨어졌어. 뽀로로 불러올게요. 아! 자, 이거 드디어 나왔다. 이것은
붕붕! 뽀로로 버스 출발!
이것은 바로 우리 손다니엘 영생 맨 처음에 나왔던 그 이후로 절대 나오지 않았던 그 전설의 뽀로로 버스. 뭔데요? 뭔데? 넌 빙의나 하지 말고 그냥 무덤으로 돌아가시오.
자, 잘 가셨고요. 아, 해골킹 때문에 분량 다 날려. 분량은 좀 뽑았구만. 자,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아! 뽀로로와 뽀로로 유치원 차와 함께 3월달을 보내며 무서운 이야기 할 거예요. 갑자기요? 네. 아니, 여름에 해야죠. 뭐, 겨울에 하라는 법도 있나요? 아니요. 자, 그럼 하겠습니다. 뭐예요? 몰라요. 무서운 이야기 시작이다! 네, 무서운 이야기는 검은 배경이죠. 참고로 이거 검은색 도화지 한 거 아니고 그냥 여기 된 겁니다. 검은색 도화지 있냐고 묻지 마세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연극으로 할게요. 그럼 나 이거 왜 한 거지? 늦은 새벽. 시골의 동아리 MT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둘이 있었어요. 같은 방향이라 둘은 같이 갔죠. 쪼로로로로로로 쪼쪼쪼. 그리고 기찻길 건너는 목에 도착했을 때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럼 뭐지 그럼? 궁금해 또 크롱은 뒤를 보았죠. 근데 돌기가 어려워서 그냥 대충 힐끔 봤는데 저 멀리서 문 여자가 한 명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오, 이 시골에도 여자가 늦게 다니네 했는데 갑자기 뽀로로가 하듯 엄청난 스피드로 달리기 시작했죠. 버스가 저 정도로 달리면 거의 저렇게 빨리 달리면 거의 람보르기니. 자, 어쨌든 계속 할게요. 시내에 도착한 뽀로로는 드디어 말했어요. 그럼 왜 그러냐 그럼. 뭐 무슨 귀신이라도 봤냐 그럼? 그러자 뽀로로에게 대답은 충격적이었어. 내가 사이드미러로 그 여자를 봤는데 그 여자 하반신밖에 없어. 사실이에요. 루피입니다. 원래라면 엄청 무서워야 할 얘기지만 시청자 미디어 재단 삐비. 네, 잘못 말한 거고요. 자, 오늘은 소재가 기억 안 나서 그냥 아무거나 찍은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우리 이집트의 뭔 사촌씨도 처음 봤네요. 자, 뭐라 해야죠? 그냥 끝낼게요. 오랜만에 뽀로로하는 건 진짜 생각이 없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냥 화장실에서 삐삐. 네, 잘못 말한 거예요. DDONG 하면서 멍을 해야 할까 했는데 그냥 찍었어요. 아무거나. 자, 오늘 영상 재밌었고요. 그럼 adiós. 모두 안녕. 안녕 그랑.